삶이 마치 지루한 일상의 반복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순간에 조용히 다가오는 행운의 신호를 발견할 수 있다면 우리는 이미 새로운 인생의 문턱에 서 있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오늘은 우리가 흔히 지나치는 일상의 변화 속에서 어떻게 행운이 다가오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7가지 신호를 소개합니다. 끝까지 함께 하신다면 현재의 어려움 속에서도 다시 힘을 낼 수 있는 명확한 이유와 삶을 바라보는 새로운 관점을 얻으실 수 있을 겁니다.
첫째, 생각지도 못한 좋은 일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인생은 때때로 우리가 전혀 기대하지 않았던 방향에서 새로운 기회를 제공합니다. 예를 들어 오랜 시간 연락이 없던 친구에게서 따뜻한 안부 인사를 받거나 지원하지도 않았던 곳에서 일자리 제안이 오는 등 갑작스럽고 예상치 못한 행운이 찾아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럴 때 우리는 흔히 운이 좋아서라고 말하고 지나칠 수 있지만 사실 이는 우리가 무의식적으로 보내고 있는 긍정적인 에너지와 삶의 자세가 서서히 결과로 나타나고 있는 것일 수 있습니다. 인생은 우리가 보지 못하는 방식으로 끊임없이 움직이고 있으며 우리가 한없이 무기력하다고 느낄 때조차도 어떤 흐름은 조용히 형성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흐름 속에서 일어나는 생각지도 못한 좋은 일은 단순한 사건이 아닌 삶의 방향이 긍정적으로 전환되고 있다는 명확한 신호입니다. 실제로 많은 이들이 변화의 직전 전혀 기대하지 않은 방식으로 도움을 받거나 기회를 맞이하며 인생의 전환점을 맞습니다. 마치 고요한 호수 아래 물살이 끊임없이 흐르고 있듯 삶은 조용히 우리를 이끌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때 중요한 건 그런 기회가 찾아왔을 때 그것을 단지 운이 좋았다고 넘기지 않고 자신의 삶에 의미 있는 맥락으로 받아들이는 태도입니다. 예를 들어 수년간 성실하게 해왔던 업무가 드디어 상사의 눈에 띄어 승진으로 이어졌다면 이는 단순한 평가가 아니라 끈질긴 노력이 누군가에게 인정받을 수 있는 시기가 도래했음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김구 선생은 우연은 노력하는 자에게만 문을 연다고 했습니다. 마치 눈에 보이지 않는 우주의 장치가 오랜 인내 끝에 작동하는 것처럼 말입니다. 또한 서양 철학자 세네카는 운이란 준비와 기회의 만남이다라고 했습니다. 결국 우리가 늘 해오던 작은 준비들이 인생의 큰 기회를 만났을 때 행운이라는 이름으로 나타나는 것이죠. 이러한 행운의 경험은 반복되기 시작합니다.
일상의 사소한 일들이 이전보다 더 의미 있게 느껴지고 작은 변화조차도 내 삶의 방향성을 가리키는 나침반처럼 여겨집니다. 중요한 것은 이 시기에 감사를 표현하는 것입니다. 감사는 단순히 예의가 아니라 더 많은 좋은 에너지를 끌어들이는 근원이 됩니다. 한국의 속담에도 복은 감사하는 자에게 더해진다는 말이 있듯 작은 행운이 큰 기회로 연결되기를 원한다면 그 시작을 놓치지 않고 의미 있게 받아들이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지금 혹시 당신에게도 예상치 못한 좋은 일이 생기고 있다면 그것은 단지 우연이 아니라 인생이 당신에게 신호를 보내고 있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둘째, 자연스럽게 인간관계가 정리됩니다.
인간관계는 우리의 삶에서 가장 복잡하고도 민감한 주제 중 하나입니다. 수많은 사람들과 얽히고 설키며 살아가는 가운데 누군가는 우리에게 위로와 힘을 주는 존재가 되는 반면 누군가는 이유 없는 불편함과 피로를 안겨주는 존재가 되기도 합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삶의 흐름이 바뀌는 시점에서는 굳이 애쓰지 않아도 저절로 관계가 정리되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어느 날 문득 자주 연락하던 사람이 더 이상 연락이 오지 않거나 예전 같으면 참아내며 계속 이어가던 관계가 이제는 더 이상 유지하고 싶지 않다는 마음이 들기 시작합니다. 이는 단순한 감정 변화가 아니라 내면 깊숙한 곳에서 시작된 성장의 결과입니다. 더는 부정적인 감정이나 억지스러운 만남을 견디지 않아도 된다는 내면의 확신이 우리를 새로운 방향으로 이끄는 것이죠. 이런 변화는 겉보기에는 우연처럼 보일 수 있지만 실은 자신도 모르게 삶을 재정비하고 있다는 무의식의 작용일 수 있습니다. 내면의 평화와 균형을 찾기 시작하면서 우리는 더 이상 불필요한 관계에 자신을 얽매지 않게 됩니다. 오히려 그런 관계가 멀어질 때 홀가분함과 안도감을 느끼게 되며 그것이 바로 변화의 시작을 알리는 중요한 감정입니다. 중국 철학자 장자는 물은 흐르되 머물지 않고 머물지 않음이 삶이라고 말했습니다. 이 말처럼 삶의 모든 관계도 흐름 속에서 의미를 찾고 그 흐름이 멈추지 않음으로써 우리는 계속 성장하게 됩니다. 과거에는 함께하며 위로가 되었던 사람이 현재의 나에게는 더 이상 맞지 않는 존재가 되었을 수 있습니다. 반대로 그때는 별 의미 없던 사람이 지금은 나의 인생에 꼭 필요한 조력자로 다가올 수도 있습니다. 인간관계의 정리는 종종 이름이 아닌 어둠의 과정임을 깨닫게 됩니다. 과거의 관계가 사라지면 그 자리는 자연스럽게 새로운 인연으로 채워지게 되고 이 새로운 관계는 나의 현재와 더 깊은 연결을 맺을 가능성을 품고 있습니다.
니체는 자기 자신에게 충실한 자는 언젠가 모든 가면을 벗게 된다고 말했습니다. 나 자신에게 충실하기 위해 불필요한 관계를 내려놓는 것, 그것이 바로 진정한 삶의 성숙이자 행운이 가까이 다가오고 있다는 징조입니다. 그리고 이 변화는 반드시 조용히 찾아옵니다. 격렬한 다툼이나 극적인 이별이 아닌 어느새 연락이 줄고 만남이 줄고 마음이 멀어지며 정리되는 것입니다. 억지로 붙잡거나 유지하려 애쓰지 않아도 된다는 그 편안함은 곧 여러분이 내면에서 자신을 더욱 소중히 여기게 되었음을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지금 여러분이 누군가와의 관계에서 점점 거리를 두게 되었다면 혹은 예전만큼 연락하지 않게 되었다면 그것은 단지 소홀함이 아니라 삶의 흐름이 다음 단계를 향해 가고 있다는 조용한 선언일 수 있습니다.
셋째, 인간관계가 좋은 방향으로 바뀝니다.
삶은 단절만큼이나 새로운 연결로 변화의 신호를 보냅니다. 우리가 미처 의식하지 못하는 사이 인간관계의 깊이나 온도가 바뀌기 시작하면 그것은 인생의 방향이 변하고 있다는 징조입니다. 예를 들어 과거에는 불편함을 느끼며 피하고 싶었던 누군가와 대화가 자연스러워지거나 우연히 만난 사람과의 대화에서 깊은 위로를 얻고 그 만남이 반복될 때 우리는 그제서야 삶이 조금씩 달라지고 있음을 깨닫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표면적인 친절이나 외적인 환경의 변화 때문이 아니라 우리 내면에서 이루어진 작은 성숙이 상대방에게도 전달되기 때문에 가능한 일입니다. 관계는 상호작용의 예술입니다. 우리가 바뀌면 상대도 함께 바뀝니다. 과거에 충돌하던 관계에서 서로를 이해하려는 대화가 오가기 시작하고 오해로 멀어졌던 인연이 사과와 용서로 회복된다면 그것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진심이 길을 만든 결과입니다. 또한 이러한 관계의 회복이나 새로운 인연의 등장은 외부의 도움 없이도 내면의 평온함을 기반으로 이루어지기에 더욱 의미가 있습니다. 내면이 안정되면 우리는 타인의 감정에 민감해지지 않고 판단보다는 공감을, 대립보다는 존중을 선택하게 됩니다. 이런 태도는 상대방에게도 전해지고 결국 관계의 분위기를 근본적으로 바꾸게 됩니다. 중국 고전 논어에서 공자는 군자는 화이부동하고 소인은 봉이불화한다고 했습니다. 즉, 군자는 서로 다름을 인정하면서도 조화롭게 지내려 하고 소인은 단지 갖기만을 추구하며 조화를 이루지 못한다는 말입니다. 지금 여러분의 인간관계가 조화로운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다면 그것은 내면이 군자에 가까워지고 있다는 반증일 수 있습니다. 서양 심리학자 칼 융 또한 우리가 무의식적으로 거부하던 인격이 통합될 때 우리는 타인을 진심으로 받아들일 수 있게 된다고 했습니다.
다시 말해, 내가 나 자신을 수용하기 시작할 때 비로소 타인과의 관계도 진실하게 바뀐다는 뜻입니다. 관계는 타인과의 문제가 아니라 결국 나와의 문제에서 비롯된다는 진리를 이해하게 되는 순간 우리는 모든 만남에서 더 깊은 의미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지금 혹시 누군가와의 관계가 회복되었거나 새로운 사람에게서 이유 없이 편안함과 신뢰를 느끼고 있다면 그것은 당신의 내면이 변했고 그 변화가 외부에 전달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그러니 이러한 관계의 변화를 단순히 좋은 일이 생겼다고 넘기지 말고 당신 스스로가 만든 기회라는 것을 인정해 주세요. 그 인정이 또 다른 좋은 관계의 씨앗이 됩니다.
넷째, 도전을 거듭하며 새로운 사람을 만납니다.
인생에서 행운은 종종 도전의 한복판에 숨어 있습니다. 새로운 것을 시도하고 낯선 영역에 발을 들이는 일은 때로는 두렵고 불확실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바로 그 지점에서 우리는 놀라운 사람들과 연결되고 이전에는 상상하지 못했던 기회들을 만나게 됩니다. 예를 들어 단순히 건강을 위해 시작한 등산 모임에서 평생의 친구를 만나게 된다거나 두려움을 이기고 나선 발표 자리에서 인생을 바꿔줄 동료를 만나게 되는 일이 실제로 종종 일어납니다. 이러한 만남은 우리의 시야를 넓히고 나아가 삶의 방향 자체를 바꿔주는 중요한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도전하는 순간 그 도전은 사람을 부릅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은 마치 운명처럼 우리의 여정에 들어와 길을 함께 걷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한국 속담 중에는 새로운 길에는 새로운 인연이 있다는 말이 있습니다. 이는 단지 물리적인 이동이 아닌 마음과 경험의 확장이 새로운 만남을 만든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삶에 있어 도전은 단지 기술이나 결과를 얻는 수단이 아니라 더 깊은 인간적 경험을 위한 준비 과정이기도 합니다. 이러한 과정에서 우리는 비로소 나와 비슷한 고민을 하는 사람들 또는 전혀 다른 관점을 통해 삶을 해석하는 사람들을 만나게 됩니다. 이는 곧 내가 처한 상황을 보다 객관적으로 바라보게 해주는 거울이 되어줍니다. 중국 철학자 순자는 군자는 도로서 사람을 모으고 소인은 이익으로서 사람을 모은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진심으로 삶의 도전 속에서 의미를 추구할 때 그 도전은 가치 있는 사람들과의 만남으로 이어지게 마련입니다. 또한 서양의 철학자 랄프 왈도 에머슨은 인생은 만남의 연속이다. 그리고 그 만남이 우리를 만든다고 했습니다. 우리는 누구를 만나느냐에 따라 생각이 바뀌고 행동이 바뀌며 결국 삶의 방향까지 달라지게 됩니다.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고 계속 시도하는 삶은 단지 외적인 성취가 아닌 내면의 확장과 풍요로 이어지는 길이 됩니다. 새로운 사람들과의 만남은 그 자체로 하나의 기회이며 우리의 삶에 신선한 자극과 가능성을 불어넣어 줍니다. 그러니 지금 어떤 도전을 앞두고 있다면 그 길에서 누구를 만나게 될지, 어떤 인연이 기다리고 있을지 스스로 기대해 보세요. 당신이 만나는 모든 사람은 단지 우연이 아니라 당신의 선택이 만들어낸 결과이며 그 만남이 곧 행운의 문을 여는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다섯째, 예전보다 웃을 일이 많아집니다.
삶의 여러 국면에서 웃음은 단지 즐거움을 표현하는 방식 그 이상입니다. 웃음은 마음의 여유와 심리적 안정, 그리고 내면의 긍정성이 조화를 이루는 순간에 자연스럽게 피어나는 꽃과도 같습니다. 우리가 예전에는 짜증이나 무관심으로 넘기던 일들에 웃음이 나기 시작한다면 그것은 삶의 관점이 바뀌고 있다는 아주 중요한 신호일 수 있습니다. 특히 일상에서 반복되는 소소한 대화, 가족과의 대면, 회사 동료들과의 티타임 등에서 유난히 많이 웃게 된다면 이는 단순한 기분 좋은 날을 넘어서 마음의 문이 활짝 열렸다는 증표입니다. 웃음은 관계를 연결하는 다리이기도 합니다. 누군가와 함께 웃는 순간 우리는 그 사람과 심리적 거리를 좁히고 상호 간의 신뢰를 조금 더 깊게 쌓아가게 됩니다. 이는 새로운 인연의 씨앗이 되기도 하며 이미 맺어진 관계를 더욱 따뜻하게 만드는 윤활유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한국 속담 중에 웃는 얼굴에 침 못 뱉는다는 말이 있듯 웃음은 갈등을 줄이고 부드러운 소통을 가능하게 해주는 가장 기본적인 도구이기도 합니다. 이처럼 웃음이 많아진다는 것은 단순히 기분이 좋은 상태가 아니라 인생의 전반적인 흐름이 좋은 방향으로 이동하고 있다는 신호이기도 합니다. 삶이 조금씩 가벼워지고 있다는 뜻이기도 하지요. 중국 철학자 노자는 가벼움은 무거움을 이긴다고 말했습니다. 웃음은 바로 그 가벼움입니다. 무거운 마음, 억눌린 감정에서 벗어나기 시작했다는 것을 웃음으로 표현하게 되는 것이죠. 만약 최근 들어 평소보다 자주 웃게 되었고 작은 일에도 유쾌하게 반응하고 있다면 그것은 당신의 삶 속에 좋은 에너지가 흐르고 있으며 그 에너지가 당신을 더 나은 삶으로 이끌고 있다는 강력한 증거입니다. 또한 서양 철학자 윌리엄 제임스는 우리는 웃기 때문에 행복한 것이 아니라 행복하기 때문에 웃는 것이 아니라 웃기 때문에 행복해진다고 했습니다. 이 말은 웃음이 단지 결과가 아니라 원인이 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즉, 우리가 의식적으로라도 웃기 시작하면 그 웃음이 실제 삶의 질을 높이고 긍정적인 사고를 강화시켜 준다는 것입니다. 웃음은 내면의 감정과 사고를 변화시키는 아주 강력한 도구입니다. 여러분이 지금 무심코 웃고 있는 일상, 예전에는 짜증나던 일이 이제는 웃음으로 넘기게 되는 변화, 혹은 주변 사람들과의 유쾌한 대화가 많아졌다면 그것은 행운이 다가오고 있다는 확실한 신호입니다. 웃음은 열려있는 마음을 보여주는 징표이며 열린 마음은 곧 좋은 기회와 인연이 들어설 수 있는 공간입니다. 그 어떤 복잡한 전략보다 웃음을 지키는 것이 우리 삶에 있어 가장 효과적인 변화의 시작일 수 있습니다. 지금 당신의 웃음이 많아졌다면 그것은 반드시 의미가 있는 일입니다. 그 웃음 속에 삶의 행운이 깃들어 있을지도 모르기 때문입니다.
여섯째, 노력했던 것들이 하나씩 결과로 나타납니다.
그동안 묵묵히 쌓아온 시간과 인내가 결실을 맺기 시작할 때 우리는 비로소 행운이 우리 삶에 가까워졌음을 체감하게 됩니다. 예전에는 아무리 애써도 결과가 나오지 않아 낙심하거나 포기하고 싶었던 순간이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시간이 흘러 어느 순간부터는 작은 성과들이 하나둘씩 나타나기 시작하면서 그것이 마치 물줄기를 타고 서서히 다가오는 새로운 시대의 도래처럼 느껴집니다. 이러한 변화는 우연이 아닌 철저히 누적된 노력의 결과이자 삶이 보내는 축복의 메시지입니다. 직장에서의 승진, 자녀의 성장, 건강 회복, 오랫동안 준비한 자격증 취득 등 눈에 보이는 결과로 나타나는 성과는 물론이고 과거엔 쉽게 흔들리던 감정이 이제는 안정되거나 관계에서의 인내가 점차 신뢰로 바뀌는 등 비가시적인 내면의 변화 또한 이 신호에 포함됩니다. 우리가 했던 노력은 결코 사라지지 않고 보이지 않는 곳에서 끊임없이 쌓이며 어느 순간 분명한 형태로 나타나게 됩니다. 이때 느껴지는 보람은 단지 결과를 얻었다는 기쁨을 넘어서 내 삶이 정당하게 평가받았다는 감동과 스스로에 대한 신뢰를 새롭게 회복하는 시간이 됩니다. 이는 다시금 우리에게 앞으로도 해낼 수 있다는 확신을 불어넣어 줍니다. 한국의 대표 사상가 정약용은 공부는 마음의 씨앗을 뿌리는 일이고 실천은 그 씨앗을 거두는 일이다라고 했습니다. 꾸준한 행동과 성실함이 언젠가는 반드시 의미 있는 결실로 돌아온다는 사실은 우리가 지금 힘겹게 버티고 있는 시간을 더욱 소중히 여길 수 있게 만듭니다. 이처럼 성과는 노력의 거울이며 그 거울 속에 비치는 자신을 자랑스럽게 여겨도 좋습니다. 중국 고전대학에서는 작은 것을 쌓아야 큰 것을 이룬다는 말이 있습니다. 오늘의 작은 성과는 결국 내일의 큰 행운으로 이어질 밑거름이 됩니다.
지금 여러분이 작지만 지속적인 결과를 경험하고 있다면 그것은 삶이 여러분에게 보내는 응원이며 더 큰 성공이 기다리고 있다는 조용한 약속일 수 있습니다. 우리가 노력의 길 위에서 겪는 외로움과 긴 시간의 침묵은 결국 다 지나가는 과정이기에 이 신호가 보인다면 기회를 단단히 붙잡아야 할 때입니다. 서양 철학자 아리스토텔레스는 우리는 반복적으로 행한 행동의 총합이다. 그러므로 탁월함은 행위가 아니라 습관이다라고 했습니다. 지금 당신이 반복한 노력, 묵묵히 걸어온 일상의 루틴이 결국 당신을 행운의 방향으로 이끌고 있는 것입니다. 아무도 보지 않는 곳에서의 노력이 어느 순간 삶을 바꾸는 커다란 기회로 이어지는 그 찰나, 우리는 비로소 자신이 어떤 존재인지 자각하게 됩니다. 지금 작게라도 성과를 경험하고 있다면 그것은 당신이 올바른 길 위에 있으며 더 큰 행운이 기다리고 있다는 분명한 신호입니다. 그 순간을 절대 과소평가하지 마세요. 그것은 미래의 당신이 오늘의 당신에게 보내는 격려일 수도 있습니다.
일곱째, 감사할 일이 자주 생깁니다.
인생의 흐름 속에서 감사는 그 자체로 하나의 큰 선물이며 더 큰 행운을 끌어당기는 강력한 에너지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며 마주하는 크고 작은 일상 속에서 감사의 마음이 자주 떠오른다면 그것은 단지 기분 좋은 상태를 넘어 삶 전체가 보다 긍정적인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예전에는 당연하게 여기던 일들이 새삼 고맙게 느껴지고 평범한 하루에도 의미를 발견하게 되는 그 순간이야말로 행운이 우리 곁으로 성큼 다가왔다는 신호입니다. 감사는 단순히 예의의 표현이 아닙니다. 그것은 마음의 여유와 성숙의 표현이며 동시에 자신의 삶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깊은 수용의 태도입니다. 예를 들어 아침에 눈을 떠 창밖에 햇살에 감사하고 매일같이 반복되는 출근길에도 감사하며 함께 일하는 동료에게 고마움을 전할 수 있다면 이는 곧 자신이 처한 환경 속에서 행복을 발견하는 능력이 생겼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그 능력은 더 큰 기회를 불러들이는 자석과도 같은 힘을 발휘합니다. 삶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사람에게 삶은 더 풍요로운 방식으로 응답하게 되어 있습니다. 한국의 선비 정신에서는 감사는 천복의 근원이다라고 하여 감사하는 마음이 하늘의 복을 부른다고 여겼습니다. 실제로 감사의 감정은 스트레스를 줄이고 면역력을 높이며 인간관계를 원만하게 하는 긍정적 효과를 과학적으로도 입증받고 있습니다. 우리가 무언가를 얻어서 감사한 것이 아니라 감사하기 때문에 더 많은 것을 얻을 수 있는 토양이 만들어진다는 이 순환 구조는 삶의 질을 완전히 바꾸는 비밀 열쇠이기도 합니다.
중국 고전 중용에서는 지극한 감사는 덕을 높이고 덕이 높으면 하늘이 돕는다고 했습니다. 감사는 단지 일회성 감정이 아니라 마음의 중심에서 우러나오는 지속 가능한 삶의 방식입니다. 주변에 좋은 사람이 많다는 사실에, 지금 내가 일할 수 있다는 환경에 비록 부족하지만 스스로를 향한 신뢰에 감사할 수 있다면 우리는 이미 행운을 품은 삶을 살고 있는 것입니다. 이 감사의 마음은 내면의 평화를 만들고 그 평화는 곧 외부 현실의 변화를 이끌어냅니다. 서양의 심리학자 멜로디 비티는 감사는 과거를 해방시키고 현재를 명확히 하며 미래를 준비하게 만든다고 했습니다. 감사는 단지 현재의 기쁨을 위한 감정이 아닌 과거의 아픔을 치유하고 현재를 긍정하며 미래의 가능성을 여는 열쇠입니다. 지금 내가 감사할 일이 많아졌다면 그것은 삶이 나에게 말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더 많은 것을 줄 준비가 되었으니 그릇을 더 넓히라는 메시지일지도 모릅니다. 그러니 작은 감사라도 자주 표현하고 자주 되새겨보세요. 그 습관은 반드시 삶에 커다란 변화를 가져올 것입니다. 감사하는 마음이 들 때마다 기억하세요. 그것이야말로 행운이 이미 당신 곁에 도착해 있다는 가장 따뜻한 신호라는 것을. 결론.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삶에는 어떤 신호가 깃들어 있나요? 생각지도 못한 좋은 일이 찾아왔는지, 오래된 인연이 다시 이어졌는지, 혹은 작은 감사의 마음이 자주 떠오르는지 돌아보세요. 우리가 흔히 행운이라고 부르는 것들은 결코 하늘에서 갑자기 떨어지는 선물이 아닙니다. 그것은 꾸준한 삶의 자세, 성실한 마음가짐, 그리고 열린 감정이 서서히 축적되어 만들어낸 변화의 결과입니다. 이 7가지 신호들은 단지 좋은 일이 생겼다는 사실을 넘어 우리 삶이 성장하고 있으며 앞으로 더 좋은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다는 깊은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한국 속담에 복은 스스로 짓는다는 말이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이 마주한 행운의 조짐들은 어쩌면 오랜 시간 마음속에 품고 살아온 따뜻함과 진심이 드디어 현실에서 모습을 드러내고 있는 것일지 모릅니다. 우리는 누구나 삶에서 힘든 순간을 맞이합니다. 하지만 그 속에서도 신호는 분명히 존재합니다. 그 신호들을 알아차리고 받아들이는 능력이야말로 인생의 방향을 바꾸는 가장 강력한 힘이 됩니다. 중국 철학자 한비자는 하늘은 움직이는 자를 돕는다고 했습니다. 지금 이 순간 무엇인가 변화의 기운을 느끼고 있다면 그것은 단지 기분이나 우연이 아니라 실제로 삶이 보내는 다음 단계로의 초대장일 수 있습니다. 그 초대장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셨다면 주저하지 말고 한 걸음 내딛어 보세요.
가장 중요한 것은 신호를 읽는 눈, 그리고 그 신호에 반응하는 용기입니다. 서양 철학자 에픽테토스는 행복은 사건이 아닌 해석에서 온다고 했습니다. 지금 당신 앞에 펼쳐지는 작은 사건들이 이전과 다르게 느껴진다면 그것은 바로 당신의 해석이 달라졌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해석의 변화는 당신 삶의 수준이 달라졌다는 뜻입니다. 이제는 그 변화를 두려워하지 말고 오히려 적극적으로 환영해야 할 때입니다. 이 글을 마무리하며 여러분께 전하고 싶은 마지막 메시지는 이것입니다. 지금 느껴지는 그 미묘한 변화, 작지만 분명한 그 조짐들을 믿어보세요. 그것은 단지 희망이 아니라 이미 시작된 행운이라는 것을.